될 거야. 아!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뭐야 이거.
어이가 없네. 같은 빵 사다가 지들끼리 아주 한 편을 먹고 자전거가 체인 빠진 자전거 한 개밖에 안 남았던데요. <laughs> 어? 뭐야? 했는데 갑자기 세팍타크로가 날 싹 보고 찌길래 머리를 잡을 수 없으니까
원래 뛸 생각이었나요?
자전거를 달라고 했는데 지들끼리 먼저 일찍 나와서 자전거를 차지하고 있을 줄이야.
네. <laughs>
아, 나 오늘 자유시간쯤에 카약 타고 싶었는데. 그 물으로 서 있는 것 봐. 장유유서를 할까요? 나이 많은 사람 배려도 안 해주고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비디오 깔아서 인간극장 띠르르르 짜란. 이래서 머리 감은 짐승은 건들지 말라고 아주 그냥 자기들끼리 합당하고 자전거는 빼돌리고.
내려왔을 때 아무도 없었죠?
아니에요. 다 밑에 다 있었어요. 그리고 얘 나보다 늦게 나왔어요. 여기 세팍타크로는.
세팍타크로 늦게 나왔다고? 세팍타크로는 자전거 없이 뛰었어. 달리기 했어, 달리기.
보고 나 보고 안 되겠네. 심지어 뭐라 했는데 멘트? 누나 편의점 알바 열심히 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가더라고요.
누가? 아.
내려왔는데 자전거 앞에 셋이 모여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자전거는 안 되겠다. 아, 어제 자전거 탈 수 있는 대수를 알고 있었거든요, 두 대.
아, 빠른 판단.
그래서 빨리 아, 포기하고 뛰었죠.
안녕하세요. 어울리나요, 약간?
오.
누가 물건 훔치나 봐요. 가만 안 둬, 진짜. 이걸 찍으면 되나요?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계산해드릴까요?
결제 도와드릴까요? 2,900원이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8,050원이요. 감사합니다. <laughs> 일복이 좀 있는 거지. 밥값 해야죠, 밥값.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울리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젓가락 드릴까요? 네. 영업 개시가 좋네요. 바지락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안녕히 가세요. 결제 도와드릴까요?
아침 드시고 쉬세요. 아, 육중에.
잘해요.
아. <laughs> 크리스찬이요? 아니요. 맛있어요?
네. 오.
뭐 먹을까요? 총 2,500원이니까 3,500원 선안에서 맛있는 딸기, 아, 맛있는 딸기요. 추웠어. 나에게 2,000원이란 여유. 이거는 제 아침밥 값이에요. 어디 갔어? 아, 남는 거는 뭐 제가 또 일하다가 당연히 떨어지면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으니까 3,900원. 어제도 여기 산책을 해보니까 진짜 여기는 쉬러 힐링하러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숙소도 너무 좋아가지고. 어서 오세요. 아. <clears throat>
돈이 남았어요?
어서 오세요. 그게 얼마고 얼음컵이 얼만데? 나 아침밥 1,100원 남았는데 얼음컵 하나 사줄까?
내가 10분 서 있어도 돼요?
내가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야 이게.
이게
600원 오버되는데요. 제 아침값이 1,100원이 남아있으니 누나로서 600원 flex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내 600원 썼는데.
누나의 600원이 들어있어.
안녕히 가세요.
계산해드릴까요? 혹시 봉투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1,350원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생각보다 이게 현금하시는 분이 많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폐기는 알바생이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드셔도 돼요. 응. 맞아요.
<laughs> 알바생의 특권. 전 일 열심히 해서 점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퇴근!
화장실 낚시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낚시까지.
낚시 좋아하세요?
저 낚시 좋아하죠.
어떠셨어요, 오늘 좀?
근데 재밌긴 했어요. 뭔가 이런 것도 있구나. 너무 신기하고 손님이 더 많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
서울이었으면 완전
그거 안 돼. 운동 더 열심히 할게요. 그냥. <laughs>
주어진 것에 감사하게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형님이랑 저랑 만화처럼 일하죠. 이렇게 같이 들어오다가 띠띠딕 슥 일났는데 둘 다 동시에 이렇게 눈 딱 마주치고.
둘 다 들어오자마자 하자 하는 말 명령하지 말고.
아, 제기차기 잘하시겠네.
와, 이걸 막는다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게 타닥타닥 할 때 스텝을 팍 걸어서 얘가 도망간 것 같으면 이제 말아버리는 거야.
릴로 딱 들어서 말고.
전수 중이네, 기술. 기술 전수.
아니, 전 낚시 해보고 싶었거든요, 항상.
지금 레슨. 저는 저기 안. 요새 그 앞에 이거 핀도래거든요. 그냥 걸면 돼요.
지금 왜 이렇게 커?
잡았어요? 와! 대박! 대박! 우와!
낚시도 잘해요.
오,
이거는 만지면 안 되는 거고 조카씨라고 이 얼마나 거의 응급실 가야 돼.
대박.
그냥 바위에 걸렸어요.
낚시 어렵네요.
죽었어요.
지렁이만 먹고 가버렸네요.
네.
먹티 먹티.
우와.
이게 잡은 거예요.
잘 잡히네요, 여기.
그러니까 어디서 내가.
정민 선수님이 잡으신 거예요?
네.
헉, 색깔 너무 예쁘다.
자, 이거 푸세요.
한번 들고 계시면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대박, 두 마리나 잡았어. 저희 저녁이 풍성해지겠는데?
굶기진 않죠, 제가 또.
잡혔어요?
물고기 빼주세요.
잡혔어요? 뭔가
와우.
왜 난 자꾸 걸리지?
이게 던졌을 때 바닥에 딱 떨어지면은 그때부터는 약간 감으면 안 돼요. 그냥 라인 이렇게 평균만 보고 있다가.
와, 아니 잡힌 거 같아.
했어요?
뭔가 느낌이 딸려와. 어, 맞네. 뭐야 이거?
뭐가 잡히긴 잡혔는데. 아니, 너무 잘 잡으시는데? 우와, 오늘의 MVP.
바로 제가 낚시왕입니다.
개치렁이 밥만 주다가 끝나네요.
아, 또 없어요.
맞지?
또 없는데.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그래서 잡았어.
네, 게가 진짜 맛있어요. 게가 그냥 놀래미인데.
놀랍구만.
근데 진짜 저거 진짜 맛있어요.
오늘 좀 나오겠는데 분량이.
새로 생긴 카페 예쁘다던데 분위기 좋대. 맛있는 디저트는 더 하림 저녁 노을 배경 삼아 하림 꽃밭이 가득 피어있대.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사실 널 만나고 싶은 거라고.
낚시는 잘 하고 오셨어요?
네.
네.
좀 어떠셨어요? 많이 잡으셨어요?
재밌었습니다. 처참합니다.
처참하세요?
예.
다들 많이 도와줘가지고 지난 기억.
예고했다시피 대망의 저녁 만찬을 위한 마지막 단체전 게임. 이번 챔스투어 6기를 훌륭한 선수들하고 진행한다고 하니까 프리미엄 한우 전문 브랜드 일상미담에서 이렇게 소 한 마리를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일상미담은 일상의 다양한 맛을 담다라는 슬로건 아래 농협에서 인가받은 도축장에서 엄선한 한우를 경매를 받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한우 전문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캠핑, 혼밥, 가족 식사까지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한우가 있는 미담을 선물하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훌륭한 음식을 준비했지만 그냥 가져가실 수 없다라는 거는 또 이미 알고 계시죠?
네.
단체전 게임을 두 번 실패 시 제품 하나를 뺄 거고요. 빼는 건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저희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되시고, 시작하자마자 한 번에 성공하면 게임 종료, 바로 식사. 이해하셨죠?
네.
네.
자, 첫 번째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인물 퀴즈, 스포츠 스타 맞추기. 하나, 둘, 셋! 땡!
그러니까
주짓수 국가대표였고요. 최연소 국가대표였습니다. 주짓수. 자, 하나,
대통령 선수.
땡!
금관.
그런가
시작! 하나, 둘, 셋! 땡! 김동해 선수, 그 전국체전 15연패를 하고 계시는 보령시청 소속 김동해 선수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김민서!
하나, 둘, 셋! 땡!
아, 얼굴이 안 보여요. 육상 카리나.
네, 육상 카리나.
아, 그거밖에 몰라요.
김민지.
김민지 선수.
하나, 둘, 셋! 땡!
아니, 이분이 그거 하신 분 아니에요? 그
김세희 선수라고
그거 창민이가 그때.
네.
근대오종 국가대표셨고 정말 독보적인 기록을 갖고 있는 훌륭한 선수고 저희 챔스토어에도 나왔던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둘, 셋, 땡!
어, 이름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김부진 선수.
김은진 선수.
청주시청.
어.
하나, 둘, 셋!
이게 화이트 김재관? 아닌가?
땡!
김재덕 아니?
제덕?
김재관은 누구야?
덕이라지 않았나요?
하나, 둘, 셋!
어, 나
나도 기억이 안 나.
다 아는 얼굴인데.
김채호 선수라고 우리 몇 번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름이.
안산시청 여자씨름단 주장을 맡고 계시고 엄청난 선수입니다. 하나, 둘, 셋! 땡! 남부하나 선수라고 육상 국가대표시고 되게 훌륭한 선수입니다.
자리 한번 바꿀게요, 저희. 안 되겠네요.
네, 바꾸세요.
저는 입을 못 열어요.
한번 해봐.
시작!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김진자 선수.
땡! 맘모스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김명환 선수고요. 국내에서 헤비급 격투기 중에 거의 뭐 지금 엄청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땡!
축구 선수신 건 알겠는데.
문미라 선수라고 여자 축구 국가대표시고 우먼 K리그에서 되게 공격수로 지금 공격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하나, 둘, 셋!
난 안 돼. <laughs> 아이스하키 박종환.
좋아.
아이스하키.
아이스하키 국가대표인 박종아 선수시고 국가대표팀에서 공격수로서 공격 포인트가 정말 많이 기록을 남긴 독보적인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와, 참 축구 나오셨던 분.
맞습니다.
오개 같이 나왔다.
아, 일단 이거부터 하나씩
여기를 보고 계시.
하나 빨리.
뺄게.
아, 여기 안심해 말까, 안심해 빨리.
시작!
박지성.
하나, 둘, 셋!
박태환.
오.
하나, 둘, 셋! 2, 땡!
레슬링인데? 봤는데? 유튜브에서?
박현영.
챔스터 4기에 나왔던 박현영 선수고 여자 레슬링 국가대표시고 권현주 선수처럼 그 체급에서 1등, 대한민국 1등 독보적인 선수예요. 시작! 1, 하나, 둘, 셋!
샤라포바?
1, 하나, 둘, 셋!
손흥민.
신유빈?
하나, 둘, 셋!
나 어려울 것 같아. 이봐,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유튜브에서 봤는데.
핸드볼 국가대표 신은주 선수고요. 핸드볼 씬에서는 되게 상징적인 선수입니다. 시작!
신권호. 오.
하나, 둘, 셋. 1, 3, 안 돼.
섀도우.
땡!
아, 봤는데. 아.
RTU 우승하고 UFC랑 계약한 다음에 UFC에서 지금 활동 중인 밴텀급 파이터 이창호 선수입니다.
아.
자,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1, 2,
안세영.
정답!
둘, 셋. 1, 2, 3, 땡!
이분 누구야?
알렉산더 카멜.
알렉산더 카렐린이라고 러시아 선수고 레슬링 씬에서는 거의 전설 같은 그런 괴물 같은 선수죠.
와. 맛있겠다.
오! 아. 시작! 1.
이강인.
이대훈.
이봉주. 이용대. 아, 근데 아는데.
아, 이장군 선수. 카바디에서 활동 중인 선수죠?
오, 그래도 이 최고 기록 아니에요?
아, 최고 기록인데.
최고 기록.
와.
다른 게임 하면 안 돼요?
바꿀까요?
네.
여러분들이 너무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다른 게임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드라마, 영화 제목 이어 말하기. 자, 하나, 둘, 셋. 사랑의 사랑과 전쟁이라.
전쟁.
사랑이 뭐야?
사랑의 전쟁 없어요, 드라마?
사랑의 전쟁.
사랑이 뭐야?
우리 제발 이렇게 우기지 맙시다.
사랑의 뭐예요?
제발.
네.
사랑의 불시착.
아!
미스터 태양의
션샤인!
후예.
스카이
다이빙.
땡!
아, 생각이 안 나.
자, 하나, 둘, 셋. 이상한 1, 2, 3, 땡! 희말
라야.
오징어 1, 국제 1,
게임.
시작.
오.
괜찮아 1, 2, 3,
거야. 아, 어렵다.
살인의
추억.
응답하라 1,
1998.
콘크리트
살인사건.
우리 한번 바꿀까요? 여기 아니 냄새 너무 많이 나.
태극기
휘날리며.
광해 땡! 광해 왕이 된 남자.
그냥 광해라서 영화 이름 풀 아니에요?
아. 광해 그냥 영화 그 이름 아닌가?
그냥 광해 아니에요?
나도 그냥 왕의 남자는
Full name 아닌가?
그 뒤에 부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다른 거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청춘 1, 2, 3.
남매?
그럼 제일 작은 걸로 보내요. 그래도 먹을 거면 이게 나으려나.
7번 방에 내부 알포
선물. 하늘.
힌트.
우와.
더 글로 아,
니.
다 알려주세요.
<laughs>
다 알려주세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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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세 번 하지.
세 번만 하면 돼요.
봄의 1, 2, 3.
기억?
봄의 왈츠.
아,
어렵다, 어려워요.
봄의 기억 검색.
아니야, 혹시나.
그렇지. 혹시나.
비밀의
방. 해리포터.
땡.
외국에서는 그 이렇게 뒤로 하잖아요.
오, 맞네.
비밀의 방 이렇게.
<laughs>
우리 아까 이러지 않기로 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민해진.
그 뭔데요? 비밀이 뭐예요?
비밀의 숲.
아.
조승우 나오는 드라마였죠. 그 겨울 1, 2, 3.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자, 하나, 둘, 셋. 그녀는 1, 5.
예뻤다.
로맨스는 1, 2, 3.
청춘이야.
시작. 내 이름은 1.
김삼순.
호텔.
델루나.
수상한 1.
녀석들?
파리의.
여인. 연인?
네. <laughs> 한번 해주세요.
왜요?
두 번 드렸으니까요.
그거 왜요? <laughs>